뭘 공부하냐? 바로 오늘 공부할 내용은 복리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 주식은 복리의 마법이다라고 얘기하죠. 복리의 마법이다라고 얘기하는데 도대체 복리가 뭐길래 그렇게 마법을 부리는지, 그리고 주식 투자하면서 이 복리에 대해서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그걸 한번 짤막하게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리란 뭐냐? 단리는 뭘까? 복리와 단리가 있는데 단리는 간단합니다. 단리는 만약에 1%가 올라간다 그러면 내가 10,000원을 가지고 1%를 수익이 났다. 그러면 얼마입니까? 10,000원에 1%면 100원. 그러면 한 달 후에 한 템포가 돌았을 때 10,100원, 두 템포가 돌았을 때 10,200원, 10,300원, 이렇게 100원씩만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단리입니다. 단조롭죠, 그렇죠? 그럼 이제 복리는 뭐냐? 복리는 이자까지 합쳐서 불러가는 거예요. 뭐냐면 내가 10,000원으로 투자를 해서 10,100원이 됐다. 그 다음에 이제 1%를 수익 내면 뭡니까? 10,200원이 아니라 1%가 더 붙는 거죠. 그렇죠? 10,201원이 되는 거죠. 그렇죠? 왜냐면 10,000원에 1%가 아니라 10,100원에 1%니까. 그렇잖아. 이런 식으로 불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복리가 복리로 불어나는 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내가 주식을 1,000원짜리를 샀어요. 1,000원짜리를 샀는데 1,000원짜리가 오늘 10%로 올랐어. 그럼 얼마가 됩니까? 종가가 1,100원이 되죠. 그럼 내일 또 10%가 올랐습니다. 그럼 얼마가 돼요? 1,210원. 또 10%가 올라갔어. 그럼 어떻게 돼요? 1,322원. 이렇게 올라가죠. 그렇죠? 그러면 몇 번이 올라간 거예요? 10%에 10%에 10%, 30%가 올라간 거죠. 그렇죠? 30%가 올라간 건데, 자, 주가는 1,000원에 대비해서 얼마가 올랐습니까? 32.2%가 올라갔죠. 이해가 돼요? 이게 복리예요. 나중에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돼서 만약에 쭉쭉쭉 올라가서 더블이 됐다. 내가 그냥 들고 있었어. 묻어뒀는데 주가가 1,000원에서 2,000원이 갔습니다. 더블이 갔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가 기가 막힌 거야. 여기서부터 뭐가 기가 막히냐면 2,000원까지만 가는 게 어려운 거지. 2,000원이 되면 2,000원에 10%면 얼마예요? 2,200원이죠. 10%. 그러면 1,000원에 몇 프로예요? 200원이 갔잖아. 1,000원에 20% 가는 거야. 더블이 가면 호가가 오를수록 수익률도 더블로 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복리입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는 단기가 아니라 중장기로 복리로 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게 하루 이틀 3일 4일 쌓여서 1%씩 1%씩 쌓이다 보면 1%, 1%, 1%씩 중장기로 쌓이다 보면 이게 처음에는 별로 티가 안 나지만 바닥 대비 60%가 올라오고 100%가 올라오고 200%가 올라왔을 땐 1% 1% 올라갈 때마다 막 3% 올라갈 때마다 원금 대비 더블씩 올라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비트코인이 그렇잖아요. 비트코인이. 저는 코인 안 하지만 비트코인을 봐봐요. 제가 2013년도, 2012년도 이때 비트코인 처음 나와서 얼마 안 됐을 때 1비트코인이 20만 원이었어요. 이때 내가 20만 원 주고 1비트코인을 갖고 있었다고 쳐. 지금 얼마예요? 8천만 원이잖아. 그러면 얘네가 1%가 올라가. 그럼 얼마야? 1%. 8천만 원에 1%면 얼마입니까? 80만 원이잖아. 80만 원. 그러면 내 원금에 몇 배 올라가? 1% 올랐으면 4배씩 오르는 거야. 4배씩. 1%에 4배씩. 이게 바로 복리의 힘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최대한 중장기로 쭉 묻어두면 복리로 불어나기 때문에 수익률이 훨씬 크다. 그러니까 단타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이 복리를 확실하게 즐기려면 중장기 투자도 관심 갖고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다음 또 좋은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